<laughs>
디스 이즈 샤이.
이번 판 올 차단 가자. 올 차단 가. 오로지 게임에만 집중해. 그냥 올 차단. 다 조용히 해. 나는 나만의 게임을 즐길 테니까. 집중해, 집중해. 밀리는 척해. 아, 생각해 부패 물약인데 내가 후달릴 필요가 있나? 아니야, 후달려, 후달려. 그냥 후달려, 후달려. 맞아줘, 맞아줘. 나 텔포에 부패 물약, 물약 특성 찍은 사람이야. 맞으면서 파밍해도 되는 사람이다. 항면아, 절대 기분 나빠하지마. 너 원래 맞고 잘하는 애야. 맞는데 익숙해. 약 2년 동안 맞았어. CS 한 개 차이. CS는 잘 먹었는데 웬일로? 대포까지 먹어주면 완벽하겠죠. 후달려서 후달려서 견제 못하죠? 후달려서 견제 못하죠? 후달려서 견제 못하죠? 아. <laughs> 뭐야, 뭔가 좀 죽어주신 느낌인데? 아이, 밀 수 있나 이거? 핫? 아, 이러면은 살짝 기분 나쁜데. 이거 다 받아먹잖아. 비스킷이요? 안 돼요. 비스킷 갖다 팔아야 돼요. 오케이, 지금은 안 팔아도 되겠다. 어? 사실 노리는 건 너였다. 사실 노리는 건 너였어. 오케이. 아, 탱크 미니언 먹어봐라. 아, 저거. 아, 먹을걸 그냥. 뭐야, 얘 왜 죽었어? 뭐야? <laughs> 아니, 카밀 왜 죽었어요? 갑자기 죽어있네. 아니, 잠깐만요. 님 안 무서우세요? 제 옆에 항상 갱이 있어요 지금. 아, 뭐야. 아, 진짜 이거 살 수 있는 거 아니었나? 아, 무슨 뭐 데미지가. 일단 더블 킬. 일단 더블 킬. 아니, 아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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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쫄지 마. 절대 쫄지. 아, 이거 손해보면 살짝 그래요. 손해보면 살짝 그래요. 냄새납니다. 냄새납니다. 저 분명 말했어요. 손해보면 바다용! 바다용! 아, 바다용! 아, 바다용님! 뭐야, 플래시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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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까 오공의 복수! 오, 좋았다. 아, 이거 카밀 무서워가지고 까부질 못하겠네. 이제는 또 내 타임이지 또. Showtime 시작. 일단 bottom이 저를 좀 열렬하게 부르고 있어서 가볼게요.
제발! 오, 형님 제발요! 오! 야, 저! 이속! 이속! 라이즈 이속! 라이즈 최대 장점 이속! 에라이 쌍아차야. 아, 오, 오케이, 나이스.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맞다. 아, 부패 물약 먹었으면 이동속도 5% 늘어나는데 이걸 또 까먹고 있었네. 이런 세세한 거. 집 갈게요. 오케이. 일단 90원 갖다 팔아버려야겠어. 오케이. 비스킷 잘 팔았죠? <laughs> 오케이. 비스킷 코인 좋았다. 형님! 이소가! 제발! 야, 노틸러스야! 아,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궁, 나이스. 꼼짝 못하죠? 탱, 노틸러스가 깔쌈하게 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아, 이 웨이브 왜 이래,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잠깐만. 야, 도망쳐, 도망쳐. 와드 없어, 와드? 얘 살려줘야겠다. 야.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아, 저 태울 뻔했네, 본의 아니게. 야. 아, W 없는디. 내 킬, 내 킬, 내 킬. 말했음, 말했음. 오케이. 아, 저 카밀 진짜 카밀만 아니면은 그냥 라인 그냥 편하게 밀 텐데. 빅토르 죽이진 못해요, 대신. 라인 밀고 다른 데 갈 텐데 카밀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지금 라인을 못 밀겠어.
짜잔, 내가
아이고, 라다땅님 1개월 구독 잠시만요. 바빠요. 가자. 트리플 킬 주나요? 아니네. 오케이, 좋았다. 이것이 바로 내 라이즈지. 돈 많은데 돈 어디다 쓰지? 이거 내가 방템 사면은 아, 캐리하지 않을까? 우리 팀이 딜이 부족하진 않는데. 아, 아무튼 구독 감사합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예, 이거 사고. 아니야, 모렐로 사자. 모렐로. 모렐로 사자. 모렐로. 모렐로 사. 아, 근데 모렐로 사면서도 이걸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이 있어요, 이거. 아, 이거 똥템 아니야, 똥템? 이거? 아무튼 비스킷으로 돈 많이 벌었어. 여러분들도 비스킷 사세요. 유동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라인전 후달리면은 비스킷 먹어서 라인전 하면 되고요. 라인전이 무난하면은 그냥 비스킷으로 템 사세요. 어어어.
가자 가자 가자. 갈고리 타는데 뿅.
Hello, it's me.
<laughs> 갈고리. <laughs> 갈고리. 아, 라이즈 궁활용 좋았다. 이건 뭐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되겠는데, 뭐 레넥톤 bottom에 다시 보내도 되겠고, 일단 앞라인 싸움이 절대 질 것 같진 않으니까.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노틸러스 개값이네. 노틸러스님 아직 이긴 거 아닙니다. 아, 생각해보니 다 차단했었지? 오케이, 이제부터 차단 풀자. 슬슬 즐길 때가 된 것 같아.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고개 드세요. 오케이, 존나 세다. 겁나 세다, 겁나 세다. 즐겨 즐겨. 오케이. 아, 너무 흥분했어. <laughs> 너무 오랜만에 세가지고 너무 흥분했어요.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자. <laughs> 묶고. Q 저축률은 뭐 아직까지 9덱이긴 한데, E가 세잖아. E가 <laughs> E가 세잖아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1호 딜하는 라이즈입니다.
하나의 세상만 책임지던 때가
좋았어. 드디어 사람을 알아보는구만. 결국에는 능력이 있으면 알아본다니까요. 여러분들 존버하세요. 드디어 내 라이즈가 인정받는 시대가 와버렸어. 솔직히 옛날 아트록스 생각난다. 아트록스 했다 하면 똥 싸가지고. <laughs> 뭐지? 그냥 밀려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건 좀 아니다. 까비 까비 까비. 무조건 네가 먼저 시작, 노틸러스. 아니야, 내가 먼저 시작할게. 아니, 아, 아니. 오케이, 좋았어. 사실 이즈리얼을 잡기 위함이었어. 야, 이 자식아, 일로와 이 자식아. 아, 제발. 야! <laughs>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텔 있어, 텔 있어, 텔 있어요, 텔 있어요. 지금 텔 있어요. 자, 텔. 자, 뭐 몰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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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았어. 야, 일로와. 아직 안 끝났으니까.
결국 피를 보겠군.
야, 아니 어디까지 도망쳐. 오케이. 아, 이거 그냥 타고 넘어가면은, 야, 이 자식 진짜. 야, 그냥 죽어. 제발. W. 오케이. 아, 저분 좀 데바데 좀 많이 하셨나봐요. 데바데를 하면 빤스런 실력이 늘거든. 다행이다. 즐겁게 끝나가지고. 솔직히 이 판 있잖아요. 지옥 아니면은 천국이었는데 <laughs> 다행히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다행이네요. 아무튼 전판에 506 드릴게요. 조용히 해. 알고 있으니까 얘들아.
I like to. I like to love you every day.